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십 세, 육십 세가 인생의 황금기인 이유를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십 대와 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자신이 인생의 황혼기에 들어섰다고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시기가 오히려 인생의 황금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기는 많은 경험과 지혜가 축적된 시기이며 새로운 기회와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그 이유와 함께 어떻게 이 시기를 황금기로 만들어갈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오십 대와 육십 대를 중년이라 부르며 이는 곧 노년기를 준비하는 시기로 인식되곤 합니다. 그러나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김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할아버지는 오십오 세에 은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갑작스러운 변화에 당황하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는 무기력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며 자신이 쓸모없어졌다는 생각에 빠져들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리는 컴퓨터 강좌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컴퓨터와 인터넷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김할아버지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블로그를 통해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자신만의 커뮤니티를 만들어갔습니다. 김할아버지는 나는 이제야 진정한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한 것 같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에 전혀 늦지 않은 시기입니다. 오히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 깊이 있는 도전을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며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이 시기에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것은 앞으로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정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정할머니는 육십 세가 되면서 건강에 대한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무릎 관절이 아프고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병원을 찾아 여러 검사를 받았고 의사로부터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의 중요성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이 귀찮고 힘들었지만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공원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단을 지키며 식습관을 개선했습니다. 몇 달 후 그녀는 체력이 회복되고 무릎 통증도 많이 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이제 더 활기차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건강한 생활 습관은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건강을 관리하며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이 오십 대와 육십 대를 황금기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이 시기는 사회적 관계를 재정립하고 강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녀들이 성장하여 독립하고 직장에서의 책임이 줄어들면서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쏟을 수 있습니다. 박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박 할아버지는 은퇴 후 자녀들이 모두 독립하면서 부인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는 부인과 함께 여행을 다니고 새로운 취미를 공유하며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부부는 함께 요리 교실에 다니며 요리 실력을 쌓았고 주말마다 새로운 요리를 시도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또한 자녀들과 손주들이 방문할 때마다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며 더욱 돈독한 가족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이제야 진정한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회적 관계는 우리의 정서적 안정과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과 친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는 또한 재정적인 안정성을 재검토하고 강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한 분들은 재정적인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산을 관리하고 지출을 조절하며 필요한 경우 추가적인 수입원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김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할머니는 은퇴 후 재정적인 불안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재정 상담을 통해 자신의 자산을 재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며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취미를 활용하여 소소한 수입을 창출하는 방법도 찾았습니다. 그녀는 이제는 재정적인 안정을 느끼며 더 여유로운 마음으로 생활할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재정적인 안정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재정 상담을 통해 자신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지출을 조절하고 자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재정적인 불안을 줄이고 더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 시기는 많은 경험과 지혜가 축적된 시기이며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건강을 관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고 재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이 시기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이 시기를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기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들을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은 이 시기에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새로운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삶의 의미를 찾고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인생의 황금기를 맞이하는 방법 중 하나는 자신의 꿈과 열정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젊었을 때 이루지 못한 꿈을 오십 대와 육십 대에 다시 도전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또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처럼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을 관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사회적 관계를 강화하고 재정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이 시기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이 시기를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기 위해 오늘부터 작은 변화들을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다. 마이너스 마크 트웨인. 여러분 모두 이 시기를 인생의 황금기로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